씹는 힘만 키워도 인지기능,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 예방까지 됩니다. 음식을 씹을 때 턱 근육이 강하게 수축하면서 해마를 포함한 뇌혈관을 자극해요. 혈류가 늘고 산소가 공급되면 뇌 인지기능이 깨어납니다. 지금부터 소개할 다섯 가지 방법으로 씹는 힘을 키우고 뇌 기능을 활성화해보세요. 첫 번째, 한 입을 스무 번 씹되 왼쪽 열 번, 오른쪽 열 번으로 꼭 교대하세요. 양쪽 턱 근육이 고르게 움직여 해마 혈류가 약 십사 퍼센트 늘고 전두엽 집중 지표도 올라갑니다. 두 번째, 시금치 브로콜리를 식단에 추가하세요. 잎 채소의 질산염이 입속 유익균과 만나 산화질소를 만들고 이 물질이 뇌혈관을 확장해 주의 집중 지표가 평균 십팔 퍼센트 개선됩니다. 세 번째, 입을 다문 채 혀끝으로 입천장을 오 초 밀어 올리고 힘을 빼는 동작을 십 회씩 오 세트 총 오십 회 해보세요. 침이 두 배 가까이 늘어 삼킴 근육과 저작 근육이 함께 단련되고 입안 세균 균형도 좋아집니다. 네 번째, 잠들기 십오 분 전에 입을 크게 벌려서 삼 초 유지하고 천천히 다물기 십 회, 턱을 위로 오 초 밀어올리기 십 회를 해보세요. 팔 주 뒤 수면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고 턱얼굴 근육 회복이 빨라집니다. 오늘부터 천천히 씹고 뇌가 반응하는지 확인해 보세요.